담당하는 바로 그 공정에 똑같은 증상, 비슷한 증상의 직업병이 생기고 있다면 이 점은 더더욱 반증이 없는 한 당연히 인정돼야 되는 거 아니냐.
작년 4월에 최영민 씨가 사망하고 화장을 했는데 그 유골함이 아직도 그냥 집에 있답니다. 저한테 그래요. 내 딸 도저히 못 보내겠어. 그래서 유골함 아직도 집에 끌어안고 살아. 언젠가는 바다에라도 뿌려줘야 할 텐데 언제 뿌려줄지 모르겠네.
법원은 그 공정에서 많은 유해화학물질과 극저주파 자기장, 근로 교대제로 인한 과로와 스트레스라는 것들이 있었고 그것이 결국 뇌종양의 발병과 악화에 기여했다고 인정하였습니다.
일을 하면서요. 어떤 언니는 몇 번 유산되는 언니도 있었고요. 몇 달이나 생리를 안 한 언니도 있었고 저는 그냥 어쩌다 한번 생리를 건너뛰기도 했습니다.
반도체 전자산업에서 일하는 과정에서 유해 화학물질로, 독성 물질로, 밥 먹듯이 진행하는 야간 노동으로 열악한 노동 조건에 의해서 사회적으로 죽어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.
다시는 억울한 목숨을 잃지 않도록, 반도체 전자산업 노동자들의 생명과 건강이 더 이상 훼손되지 않도록 새로운 각오로 노동자의 건강과 미래를 위해 싸울 것을 다짐해봅니다.